어휴, 뱀.
어디요?
살모사네.
조심하세요. 오! 오!
오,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예.
다들 조심하세요.
어휴.
물립니다, 뱀한테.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뭐 하세요?
이게 뭔지 알아?
칼이잖아요.
음, 칼은 칼인데 정글 칼.
예. 아, 그럼 지금 정글에 가시나요?
그렇게 겁먹을 건 없어.
아, 지금 산에 가시려는 거죠?
어, 어. 그래, 저기 한번 시, 신발 신어.
어. 이거 신고 가야 돼요?
응, 저기 뱀 있어, 뱀.
네. 아, 비암이요?
응, 그래.
신어야죠, 그러면. 아. 산에는 자주 오세요?
요즘에는 매일 한 번씩 와야 돼.
매일이요?
응. 또 운동 삼아, 또 약초도 하루하루 어, 크는 게 틀려.
네.
위암 수술 후 약해졌던 체력과 면역력을 매일 산행을 하며 회복했다는 자연인. 덕분에 이 산에서 나는 약초에 대해 아주 잘 알게 됐죠.
어? 여기 뭐 있는데?
오! 오, 버섯이네요?
응. 그래서 보기 힘들던데.
어, 자연인도 오랜만에 보는 거라니까 더 반가운데요?
야, 이거 소나무에 붙어있네요.
응. 응. 이게 소나무 상황이라고 하기도 하고 잣나무 걸상.
네.
죽은 소나무에서만 자라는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생김새가 상황버섯을 닮고 항암 효능도 뛰어나서 소나무 상황버섯이라고도 불린대요.
어, 제법 크네요. 근데 색깔이 이렇게 원래 검은색인가요?
네, 원래 그래요.
검은색이 짙고 단단할수록 더 좋은데요. 오래될수록 색이 짙어지기 때문이래요.
잘게 썰어가지고 이거 삶을 때는 이렇게 뚜껑 열고 은근한 불에 이렇게 삶아서 먹으면 좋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뚜껑을 원래 닫고 달이면은 독성이 좀 있어.
네. 아, 진짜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암 환자였었기 때문에 그 약초 공부를 조금 했어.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형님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것이겠네요.
아유, 소중하고 말고.
요즘은 산행을 하는 시간이 부쩍 길어졌습니다. 이맘때면 만날 수 있는 것들도 점점 늘어나는데요.
어휴, 뱀.
어디요?
살모사네.
조심하세요. 오! 오!
오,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예.
다들 조심하세요.
어,
어, 장화 신고 오길 잘했네요, 정말.
물립니다, 뱀한테.
아.
그러니까요. 이 살모사는 독까지 있어서 더 위험하거든요. 요즘같이 날씨가 좋은 낮에는 체온 유지를 위해서 바위층이나 낙엽이 많은 곳에도 뱀이 있으니까 예, 특별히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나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구부러진 것만 보면은 깜짝깜짝 놀랬어.
네. 아, 그 뱀인 줄 알고.
어, 그럼 그 오래 살다 보니까 뱀이 이렇게 잘 보이네.
예.
오염 안 된 깊은 산속엔 또 어떤 생명의 기운이 숨어 있을지, 자, 좀 더 올라가 봅니다.
아이고, 여기 땅두릅 있네.
아.
이게 원래 그 한의학적으로는 독칼이라고 하기도 해.
네. 독칼.
예.
음.
근데 독칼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독은 없어.
네. 음.
이거는 좀 이렇게 깊이, 깊이 따는 거야.
어, 두릅인데 이게 땅에서 자라네요.
참두릅보다 향이 강하고 특히 간 기능에도 좋다는데요.
좋다.
어, 크다.
자, 우리 까서 연한 부분만 한번 먹어보자고요.
네.
승윤 씨가 한번 먼저.
네.
야, 이 자연산 땅두릅 이 귀한 거를, 와.
음. 어, 쓰다. 아, 이게 첫 맛은 달큰한데 씹으면 씹을수록 쓴맛이 나네요.
예.
그래도 뭐 이게 기분 나쁘게 쓴 게 아니라 그냥 쌉싸름하니 좋은데요?
예. 예.
음.
어디 또 찾아보고. 아, 여기도 있네.
산에 오기 전 간 수치가 높았다는 자연인. 아버지가 간암으로 돌아가신 만큼 간 건강을 늘 챙겨왔다는데요. 그래서 이 땅두릅도 그에겐 보약 같은 나물이죠.
보면은 땅만 잘 보고 다니면은 다 보물이 숨어져 있어. 응.
잘 보고 다녀야겠네.
응, 잘 보고 다녀야 돼.
그래서 봄에는 보물찾기 하느라 더 부지런해지고 또 산행의 재미는 더 쏠쏠하다는데요. 몸에 맞는 약초와 나물이 지천이니 이곳이 그가 살기엔 아주 딱 좋은 곳인가 봅니다.
어, 이거 물소리가 나는데요?
예. 저녁거리 좀 해가지고 갑시다.
아, 네.
예.
아, 물소리가 산행 후 지친 마음을 풀어줍니다. 좋네요. 먹을거리 있는 건 덤이고요.
여기 뭐가 있나요?
아, 다슬기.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거무튀튀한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예. 침침해지면은 다슬기가 나와요. 이게 야행성이에요.
아, 어.
예.
오, 많은데요?
어우, 잘 잡으시네. 우리 그 동생들하고 앞 겨울에 가면은 음, 이 다슬기 참 많았어요.
네. 네.
그 잡아다가 어, 그냥 삶아가지고 어, 이 꽁지 깨밀어서 쪽쪽 빨아먹는 재미.
네.
바쁘게 사느라 잊었던 추억들도 하나둘 떠오르며 행복이 더 넘쳐나는 자연의 품. 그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던 다슬기 요리가 있다는데요. 산 너머로 가는 노을빛과 함께 오늘의 추억도 진한 여운으로 물듭니다. 아, 역시 불 담당은 또 승윤 씨죠.
자, 여기다가 갈잎을 솔솔솔솔 딱 뿌리면
그러면 오오 붙는다 붙는다.
끝!
야, 인정 인정. 불 피우는 걸로는 뭐 대한민국 최고. 예. 자, 이제 재료를 준비해야겠죠?
아, 된장이네요.
예.
어우, 이 구수한 냄새.
서울에서 주민센터 거기서 만드는 그 그런 걸 가르쳐 줘가지고 강습을 좀 받았습니다.
아, 주민센터에서 배우셨어요?
예, 예.
작년 봄에 자연인이 직접 담근 된장인데요. 평소에 워낙 된장국을 좋아해서 배우셨대요. 먹거리가 지천 이곳에선 된장만 있으면 그에겐 모든 게 진수성찬이죠.
어, 물 끓는데요, 이제?
어, 그럼 다슬기, 다슬기 입이, 입이, 입이 나온 다음에 집어넣어야지.
네. 어.
어, 그래야지 까기가 좋아. 어우, 응, 그럼,
오, 많이 나왔는데요? <laughs>
어, 다슬기 된장국은 아주 자신 있으시다더니 정말 확실한 요리 비법이 있으셨네요.
어? 여기다 바로 된장을 푸는 거예요?
응. 지금 입, 입이 나왔잖아. 입 속에 싹 들어가가지고 장맛이 들어가서 맛있어요.
아.
제가 이 방법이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한테 배운 방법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섬세한 방법이네요. 그 장이 그 다슬기 사이로 들어가서 그 장맛이 배게끔.
네. 네. 네.
어머니가 들에 나가시면 동생들에게 끓여주며 다년간 쌓아올린 요리 내공이라니, 아, 그 맛이 더 기대가 됩니다.
어, 다 끓었네.
그래요?
네. 일단 맛있나 하나 먹어보고.
네. 아, 저도 한번.
아, 묘하게 된장 맛이 살짝 나네요. 음, 맛있습니다.
이게 간에, 간에도 좋고, 어?
네.
저 같은 사람이 먹어야 돼요.
이 다슬기도 그의 간 건강을 챙겨주는 일 등 공신인데요. 일주일에 세네 번을 먹을 만큼 좋아해서 요리 비법까지 개발했을 정도입니다. 그게 바로 요 달걀이죠.
어, 여기도 달걀을 푸시네요.
네. 달걀을 넣으면은 양도 좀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맛도 훨씬 좋습니다.
네. 아, 뭔가 좀 부드러워질 것 같기도 하고.
네, 부드럽죠.
근데 이 방법은 어떻게,
어디 가서 안 봤어요.
어, 어디 가서 보셨어요?
아, 저기 어디 식당, 유명한 식당에 가서.
아, 식당에서? 아, 이게 유명한 식당에서 하는 레시피군요.
예, <laughs> 그렇죠.
아,
산에 살기 전에 자주 갔던 맛집의 비법이니까 뭐 맛은 더 확실히 좋네요. 자, 아홉 가지 넣고 그리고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국은 다 끓고 두릅 좀 데치려고요.
보기 힘든 자연산 땅두릅에 된장국 냄새까지 구수하게 퍼지는 저녁. 야, 뚝배기까지 정말 제대로인데요? 투박해서 더욱 담백할 그 맛이 궁금합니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예, 우리 맛있게 먹, 먹읍시다.
아, 네. 아,
시원하죠?
야, 국물이 진짜 시원한데요?
예, 예, 해장국에는 최고예요.
아, 식감이 요 계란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요. 땅두릅. 아, 그냥, 그냥 두릅이랑 맛은 비슷한데 좀 더 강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 땅의 기운이 막 이렇게 막 솟아오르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음.
좋은 음식을 먹을 때면 아내는 밥을 먹었을까 늘 마음이 쓰인다는 자연인. 평생 그를 믿어준 아내는 자연인에게 있어 더 각별합니다.
우리 집사람은 항상 어? 힘들게 살아서도 저한테 위로를 주고, 예, 그래서 제가 그나마 요 정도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어때 부인 말씀하실 때는 이렇게 벌써 얼굴 표정이 바뀌시네요.
<laughs> 예, 어, 진짜 어, 집사람 사랑합니다. 예.
아까 제가 그림으로만 뵀는데 그 어떻게 만나셨어요?
젊었을 때 신앙생활 참 열심히 했어요. 청년회장 그렇게 어, 할 때 만났는데 집사람이 저를 좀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오.
예. 사실은 나를 좋아하는 걸 몰랐어요.
어.
몰랐는데 예배를 마쳤는데 안 가고서 혼자서 울고 있는 거야. 어, 앉아서.
어, 왜요?
그래서 나는 달래려고, 음, 우리, 어? 차 한잔으로 갑시다.
네.
어?
예.
어, 그래서 차 한잔 마시면서 어, 조용히 물어봤죠.
왜 울고 있었는지.
그랬더니 나 같은 오빠가 있었으면, 응? 너무 행복하겠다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빠 하면서 신경을 좀 쓰다 보니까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또 사실은 좀 원래 이뻤고 어. <laughs> 오빠가 애인이 돼버린 거예요.
아.
네.
뭐 어떻게 보면 부인께서 먼저 대시를 하신 거네요.
네, 그거는, 그 부분은 우리 집사람이 인정을 해요. 네.
음.
평생 지켜주겠다 약속했지만 지금껏 단 한 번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사업이 잘 될 때는 며칠씩 집을 비우는 날이 허다했고 바쁜 남편의 몫까지 시어머니와 아이들을 챙기느라 하루도 마음 편할 날 없었죠. 사업이 망해서 모든 걸 잃었을 때도 아내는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아줬습니다.
제가 이제 부도나고, 어, 이렇게 했을 때 참 우리 집사람이 참 힘들었죠. 누가 돈을 빌려줍니까? 또, 응? 아는 사람들이, 응? 옛날처럼, 응? 나를 찾아오고 아는 척을 합니까? 또 밥은 먹고 살아야 되고, 음, 그래서 안 하던, 응? 그 일까지 이렇게 하면서, 음, 우리 가족들을 좀 챙겼죠. 음. 자기도 참, 어? 마음이 참 많이 아팠을 텐데 그런 내색 한번 안 하고 우리 어머니한테도, 어, 오히려 위로를 했어요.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살면 된다. 어? 이런 식으로.
아.
이암 걸려가지고 정확하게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딱 빠지더라고요.
아.
예. 그래가지고, 어? 우리 집사람이 또 마른 모습이 더, 어, 좀 애처로웠던지, 에, 날마다 전복죽에, 응? 그 미숫가루, 미숫가루, 미숫가루도 뭐 좋은 거 많이 넣어가지고 거기다 미숫가루도 이제 꿀 타가지고 이렇게, 어, 해주고, 어, 한참 좋아야 될 때고 또, 응? 애들 키워야 될 때, 어, 이렇게 망가지니까 그때 제일 미안했죠.
절망하고 흔들리는 가족을 꼭 끌어안았던 아내. 일 한번 해보지 않았던 아내는 봉제 공장에 나가야 했고 그가 위암 수술을 받았을 땐 밤늦게까지 일을 하고 와서도 음식을 만드느라 늘 새벽잠을 잤습니다. 그런 아내와 가족에게 차마 말하지 못했던 미안함.
부도가 났어도 집사람이나 어머니는 알지만 애들은 좀 어려서 잘 모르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음, 제 출근하는 시간에 갔다가 퇴근 시간에 집에 들어가고 내색을 좀 안 한 것 같아요.
아, 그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네, 그렇죠. 애들한테만큼은. 어, 뒷바라지 좀, 좀 해줬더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이제 건강도 되찾고 했으니까 앞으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어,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또 우리 노부모 또 응? 건강도 좀 챙기고.
그는 이제 압니다. 비록 지난 날이 많이 힘들고 아팠지만 함께해준 아내가 있어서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가족이 있어 그는 단 한 번도 외롭지 않았다는 것도 말입니다.